皆さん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앞으로 일본어를 가르치는 설명하는 가네다입니다. 먼저 설명하기 전에, 일본어 설명하기 전에 미리 양해를 바랍니다. 그것은 제가 아직 한국어를 완벽하게 못합니다. 그래서 설명할 때 들으실 때 발음이 좀 이상하다 그런 거가 나올 겁니다. 네, 이런 거가 어떤 거가 나오냐면 주로 이은, 니은 차이, 그리고 어머니 오하고 오, 그리고 이 세 가지가 아직 안 됩니다. 그래서 발음이 이상하다 하면 이런 것이라고 생각해서 공부합시다. 그리고 일본어는 한국어랑 너무 비슷해서 한국어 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외국어입니다. 자세한 거는 조금 이따가 설명하겠습니다. 근데 배우기는 아주 쉬운 외국어인데 그래도 혼자 하기 좀 어려운 힘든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런 거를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요즘 일본어를 배우시는 분들은 대부분이 회화를 원하십니다. 외국어니까 당연합니다. 근데 회화는 회화 공부가 따로 있습니다. 여기서는 아주 일반적인 일본어의 총체적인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그걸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칠판에 있는데 일본어는 세 가지 문자를 사용합니다 라는 뜻입니다. 세계에 여러 가지 언어, 말이 있는데 자기 나라 말을 세 가지로 표현하는 것은 일본어밖에 없습니다. 일본어밖에 없습니다. 하나는 히라가나, 히라가나라는 글자. 히라가나가 이런 글자입니다. 아, 이, 으, 에, 오, 이런 글자를 히라가나라고 합니다. 히라가나인데 히라가나가 두 가지 있습니다. 두 가지가 뭐냐면 하나는 붓으로 쓰는 글씨, 붓글씨라고 합니다. 하나는 보통 요즘은 다 붓으로 쓰는 분이 없으니까 볼펜 사용합니다. 볼펜. 볼펜. 볼펜 글씨랑 붓글씨 두 가지 있다 이겁니다. 일본에서는 초등학교 때부터 이걸로 따로따로 공부합니다. 근데 어떤 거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거는 U라는 글자입니다. U, U, 오케이? 붓글씨, 볼펜 글씨 다른 거가 알 수 있습니다. 흐, 이거는 후라는 글자입니다. 물론 자세한 거는 나중에 하겠습니다. 볼펜에서는 이렇게 쓰십니다. 그리고 키, 이거는 키라는 글자고 볼펜으로 쓰면 이렇게 씁니다. 그래서 히라가나 글자가 두 가지 있다라는 거. 일본에 여행 가셔도 실제로 그 붓글씨가 많이 나옵니다. 다음에는 가타카나라는 글자. 가타카나. 가타카나는 언제 쓰냐면 주로 외래어 중에 가장 많은 것이 영어입니다. 영어. 그리고 위성어, 위태어 이렇게 콩콩 소리라든가, 네? 그런 거는 주로 가타카나로 표시합니다. 가타카나가 어떤 거 있냐면 이거 같은 거 씁니다. 이거는 아라는 소리고 이, 우, 에, 오 인데 같은 발음인데 가타카나 글자로 씁니다. 아, 이, 우, 에, 오, 아, 이, 우, 에, 오. 이거가 가타카나라는 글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마카, 영어로 마카입니다. 마, 카. 오케이? 그리고 마시는 커피가 있지 않습니까? 커피.
커피. 네? 이걸로 가타카나로 쓰면 코히 이렇게 됩니다. 이 가타카나로는 글자. 다음에 한국어도 있는 한자입니다. 한자. 이거 한자라고 써 있습니다. 간지라고 읽어요. 한자, 간지. 네? 한자는 일본에서는 초등학교 1학년부터 배웁니다. 일본에서 태어나도 배우는데 약 7년, 8년, 초등학교 1학년이니까 그때까지는 유치원 마책이라는 거는 한자는 하나도 안 나옵니다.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공부할 때는 대부분은 이런 히라가나로 공부합니다. 만약 이렇게 한자가 나왔다 해도 제가 다 히라가나를 붙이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한자가 좋은 거는 바로 보면 금방 안다라는 뜻입니다. 이거의 한자의 장점입니다. 장점. 네? 일단 세 가지 문자, 글자를 사용한다라는 걸 아십시오. 다음에는 일본어는 한국어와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이 뜻입니다. 비슷하니까 공부하기가 쉽습니다. 한국어 하시면 누구나, 외국어로서 교양 수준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어순 비슷하다. 그래서 나는 학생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이런 식으로 할 때 단어만 그대로 가져와도 말이 통하는 거가 일본어입니다. 그런 면에서는 아주 쉬운 공부입니다. 다음에는 발음 고생이 없다. 발음 고생이 없다라는 거는 이거는 조금 설명가 필요합니다. 한국어 경우에는 여기에 모음가 있지 않습니까? 모음. 아, 야, 오, 요. 네, 아, 야, 오, 요. 이거가 기본 모음네. 기본 모음. 이거가 14개 있습니다. 14개. 그리고 오른쪽에 자음. 가, 나, 다, 라, 마바사. 이런 식으로 10개. 기본이 10개 있습니다. 그러면 14개하고 10개니까 기본 발음이 여기가 140개가 됩니다. 140개. 이거 기본 발음입니다. 그러면 일본어로 말하면 일본어는 여기가 5개입니다.
아, 아라는 소리. 이, 우, 에, 오. 에, 아이우에오. 5개로 끝나는 외국어는 지금은 그 사투리 있지 않습니까? 지방말. 사투리 포함해서 전 세계에 6종이나 7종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5개로 끝나는 외국어는 밑에서 두 번째입니다. 밑에서 두 번째라는 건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일본어 공부하기 쉬운 이유가 이런 겁니다. 반대로 하면 일본 사람이 5개밖에 없으니까 외국어 공부가 힘듭니다. 자기 모국어에 없는 발음이 자꾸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옆으로는 <clears throat> 이거 아이우에요. 다음에 여기가 10개가 됩니다. 10개. 보통 일본어는 기본 글자가 50개, 50음도라고 합니다. 이거가 한국어로 씁니다. 기역, 시어시. 여기만 2개 있습니다. 니은, 히은, 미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그래서 5개에, 일본어가 5개에 10개니까 50개입니다. 기본 발음. 근데 한국어가 140개 때문에 거기에 거의 비슷한 거가 있습니다. 그러면 발음 고생 없다 이거예요. 외국어의 가장 중요한 거는 발음 때문입니다. 외국어 그만둘 때는 가장 첫 번째 이유가 발음입니다. 네, 발음 때문에 고생하고 발음 때문에 그만두고. 근데 일본어는 그런 고생가 거의 없기 때문에 그만두는 이유는 없습니다. 이렇게 모음하고 자음 섞어서 하는 거, 이거가 한국어, 일본어 똑같다. 이런 외국어는 한국어, 일본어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할 때는, 다음에는 일본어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걸로 간단히 했습니다만 자세한 거는 당연히 나중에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고자이마스..